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식사 자리에선 누구보다 화기애애하고 웃음 많던 사람이 계산대 앞에 서는 순간 표정이 묘하게 달라지는 걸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몇 해 전 친구 모임에서 그 장면을 똑똑히 봤습니다. 평소엔 유쾌하고 넉살 좋은 친구 영철. 그날도 농담으로 분위기를 띄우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식당 사장님이 계산서를 내밀자 영철은 갑자기 휴대폰을 꺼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잠깐만 전화 좀 받고. 그리고는 아예 계산대에서 멀어졌습니다. 반대로 평소 조용하고 말수 적은 영수가 아무렇지도 않게 카드를 꺼내 계산을 끝냈죠. 그날 모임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사람들 입에서 나온 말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영수가 참 멋있더라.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진짜 모습은 말솜씨나 겉모습이 아니라 돈을 쓰는 순간에 드러난다는 것을요. 돈은 단순한 지불수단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 크기, 관계에 대한 태도, 삶을 바라보는 가치관까지 비추는 거울입니다. 오늘은 돈 쓸 때 드러나는 일곱 가지 본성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들으시면서 저건 내 친구네, 저건 우리 올케 얘기야 하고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중 하나는 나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첫째, 과시형, 보여주기 위해 쓰는 사람. 몇 년 전 친척 결혼식 피로연에서 본 장면입니다. 평소 잘 보지도 못했던 먼 친척이 갑자기 계산대 앞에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오늘은 내가 쏠게. 제일 좋은 소주로 가져와요. 주변 사람들이 놀라서 괜찮아요. 다 같이 나눠내요라고 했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계산이 끝난 뒤 은근슬쩍 주변의 반응을 살폈죠. 과시형 소비자는 내가 이 자리의 주인공이라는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인정 욕구와 사회적 지위 욕구가 강하죠. 그 순간만큼은 주목받고 자신이 우위에 있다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런 소비가 반복되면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부담이 됩니다. 다음에 내가 저만큼 할 수 있을까? 하는 심리적 빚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거리를 두게 되죠. 진짜 멋진 과시는 소리 없이 오래 기억되는 배려입니다. 명품 가방 하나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점심 한 끼가 더 오래 남습니다. 둘째, 인색형, 형편이 괜찮아도 절대 안 쓰는 사람.
우리 동네에 매일 같은 셔츠를 입는 이웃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시내에 건물 두 채를 가지고 계셨죠. 가족 생일에도 케이크 하나를 사는 걸 아까워하셨습니다. 그 돈이면 쌀 두 포대를 사지가 그의 입버릇이었죠. 이런 인색형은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큽니다. 또는 어릴 적 가난했던 기억이 뿌리 깊게 남아 돈은 무조건 모아야 한다는 신념이 자리 잡은 경우가 많습니다. 절약은 분명 미덕이지만 필요할 때 쓰지 않으면 그 돈은 결국 나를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너무 아끼는 태도는 정을 앗아갑니다. 돈을 안 쓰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 아끼는 사람으로 비치기 때문입니다. 셋째, 계산형, 철저히 따지는 사람. 예전에 직장 동료들과 점심을 먹고 계산할 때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계산기를 꺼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 커피 안 마셨으니까 삼천구백 원만 줘. 순간 웃음소리가 뚝 끊겼습니다. 계산형은 공정함을 중시합니다. 자기 몫은 확실히 내고 남에게 의존하지 않죠. 하지만 가까운 관계에서 금액보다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계산이 지나치면 돈은 정확하지만 마음은 부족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가끔은 몇천 원, 몇만 원을 넘어 마음을 사는 게 훨씬 값집니다. 특히 나이 들어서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시기에 지나친 계산은 그나마 남은 인연마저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넷째, 베풀기형, 아낌없이 주는 사람. 어머니 친구 중 한 분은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도 늘 주변을 챙기십니다. 김치를 담그면 나누고 누가 병원에 입원하면 과일 바구니를 들고 달려갑니다. 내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나누는 건 내 기쁨이야가 그분의 신조죠. 베풀기형은 타인의 행복에서 자신의 만족을 얻습니다. 이런 사람 곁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이 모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마음을 악용하는 사람은 이런 선의를 당연한 권리처럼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베품이 필요합니다. 줄 때는 기쁘게 주되 내 마음과 생활이 상하지 않도록 선을 지키는 것. 이게 평생 베풀을 지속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다섯째, 감정 소비형, 기분 따라 쓰는 사람. 친구 한 명이 부부 싸움 후 다음날 대형 가전제품을 사왔습니다. 속이 시원하다며 웃었지만 한 달 뒤 카드값이 문제였죠. 감정 소비형은 기분이 좋을 때도 나쁠 때도 돈을 씁니다. 문제는 이런 소비가 대부분 순간의 소에 그친다는 점입니다.
결국 미래의 부담을 늘리는 셈이죠. 특히 은퇴 후에는 무료함, 외로움, 공허함을 소비로 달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돈 대신 시간을 채워줄 취미나 사람을 찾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돈은 사라지지만 의미 있는 시간은 쌓이니까요. 여섯째, 투자형, 미래를 바라보고 쓰는 사람. 투자형은 여행도 건강검진도 책 한 권도 투자로 봅니다. 이건 내 건강 자산이야. 이건 경험을 사는 거지. 이들은 소비를 하면서도 반드시 가치 회수를 기대합니다. 낭비가 적고 삶의 질이 높아지죠. 특히 시니어 시기에는 건강, 인맥, 지식에 대한 투자가 중요합니다. 건강검진 한 번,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여행 한 번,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수업 하나가 노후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일곱째, 눈치형, 상황 따라 쓰는 사람. 경조사 자리에서 어떤 분이 계산을 하려다 옆 사람이 이미 카드를 꺼내자 살짝 물러납니다. 다음에 내가 할게. 이게 눈치형입니다. 눈치형은 관계에서 큰 무리를 만들지 않지만 늘 뒤로만 물러나면 얹혀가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가끔은 먼저 지갑을 열어야 관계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적당한 타이밍의 지출이 좋은 관계를 만드는 윤활유가 되니까요. 돈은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우리가 돈을 쓰는 순간 나의 가치관과 관계의 온도가 드러납니다. 과시형은 체면보다 진심을, 인색형은 불안보다 신뢰를, 계산형은 정확함보다 온기를, 베풀기형은 지혜를, 감정소비형은 순간보다 미래를, 투자형은 꾸준함을, 눈치형은 균형을 배워야 합니다. 다음에 지갑을 열 때 꼭 기억하세요. 돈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조용히 비추는 거울이라는 거요. 혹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 계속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